타비야, 큰일 났다. 뽀너브의 다이아 영상 유출됐다. 신고해라. 뽀너브는 좀 이상한가.
보너브 이러고 있네. 미친놈이. 보너브 이러고 있네.
나도 다이아방 보고 싶어.
형이 오렌지에 옵션 추가하니 오징어 젓갈 주더라고요.
타비야, 너 다이아방은 모르겠는데 풍뎅이 골드방은 있더라.
<laughs> 뭐길래 이런 반응이냐고요?
음기방은 화요일이.
애기구나. 그런 게 있어요.
220.
여기가 음지방인가?
또 잘못 누여서 터진 줄 알았잖아.
음지방, 양지방이 나뉘어져 있습니까? 뭐 인방 다 똑같죠.
얘들아, 조심해라. 뿌데이 뽀뽀 받으려고 홈블로스의 개인가 그가.
음양의 조화가 어울러져 있는 방입니다.
아가 뿌데이는 몰라. 우리만 알래.
감사합니다.
걸렸습니다.
<laughs> 음양의 조화.
미쳤지.
와, 씨 놀라서 갑자기 20년
양기 그득한 거 봐라. 아유.
미래를 봤다. 어느샌가 이놈 이름이 갱생아시 타비로 바뀌었더라. 잘가라 정타비, 이건 못 지켜준다.
<laughs>
음양의 조화라는데 여긴 왜 햇빛도 안 들고 너 아이돌이야 타비야.
아, 개웃기네. 타미님, 저 너무 수치스러워요. 저 아무 말도 안 해요. 전 그냥 양기라고만 말했을 뿐인데 그게 어떻게 수치스럽죠? 그래, 양기, 음기가 왜 이상한 말이야?
오우 뿌데이 목준다.
<laughs> 님들 머리에 그런 거밖에 없어서 뭐 눈엔 뭐밖에 안 보인다고.
애국하자. 그냥 나라를 사랑하자는 뜻이야.
아, 진짜. 진짜 뭐 눈엔 뭐만 보인다고. 하, 뿡댕이들.
아, 타비랑 음양합일 하고 싶다.
양기나 음기에 대해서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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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rrible해요.
양기는 이상한 말은 아니지만 이가 그득그득한 애는 좀 그렇긴 해.
Oh my god.
네가 음흉한 웃음지에서는 양기음기보단 정기라고 하지 않나요?
유튜브엔 졸라 귀엽다던데 여기 왜 이래? 졸라 귀여운데요, 저?
에라 모르겠다. 원래 야스도 영어로는 성을 뜻하는데 우리 밖에 나가서 야스 거리고 다니지 않잖아요.
저 졸라 귀여운 거 맞는데요? <clears throat> 아니, 양기 음기가 어떻게 야스를 뜻해요?
음기 양기.
양기 음기에 나오는 성, 그러니까 성별을 뜻하는 일 텐데 왜 그거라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?
뿌데이는 알 없어서 이암. 이 음기랑 음기랑 합쳐지면 무슨 일이 생길지 궁금하지 않아요. 저희 한번 같이 바람 불지 말아주세요.
아니, 고삐 풀린 게 아니라 원래 아니 맞잖아요.
졸라 귀엽다고요?
나 부끄러워 이러네.
너 음향 앞 달고 말한 거 맞지?
열려있는 척하더니 이것도 오픈 마인드인 척하더니 오픈 마인드는 무슨.
라디오처럼 듣다가 야스 소리 듣고 이놈 뽕댕이는
아니, 내가 말한 거는 이제 성별을 뜻하는 그거였는데.
누가 가지마라. 너 가면 뭐.
아니 이외를 터는 게 아니라 아니 맞다고.
매운맛 타비 오히려 좋아. 감사합니다.
이외 나갈게요.
섹스 따비가 한 말.
나가지 마. 가지.
따비 아이돌 아니야.
근데 이 정도는 겪어봐야 이제 이걸 견디고 뿡댕이가 될 수 있는 거지.
비투비 월드컵 이후로 이렇게 수치스러워 보긴 처음이야.